지금 보시면 48페이지에 347번 문제에서 실수, 오, 기라고 쓴 거야? 실수가 아닌인데? 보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Z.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뭘까? 이거 그냥 버릴 말 아닌데.
허수다.
원래 Z가 우리가 쓰기를 A 플러스 BI 이렇게 쓰는데 뭐가 0이 아닌 거야? 실수 아니래.
B가
아, 뭐가 0인, B가 실수가 아니라니까 허수가 무조건 살아있어야
0이 아니다.
B가 0이
되잖아요.
네.
그쵸?
아니에요.
그래서 B가 0이 아니에요.
0이 아니다.
B가 0이 아니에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Z 플러스 Z분의 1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가?
실수.
그렇죠. 이 조건을 가지고 얘를 구해보래. 그럼 우린 Z는 모르기 때문에 A 플러스 BI로 놔야 되는 거 맞지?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Z 플러스 까만색으로 갈까? 자, 문제를 풀면 Z 플러스 Z분의 1을 이제 우리가 정한 A 플러스 BI로 정리를 하시면 이제 A 플러스 BI 분의 1인데 여기다 뭐 곱해줘야 될 것 같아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I.
네, A 마이너스 BI 위에도 A 마이너스 BI 맞죠?
BI.
네.
자, 그러면 A 플러스 BI에 더하기 요거는 뭐죠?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I. 자, 그렇다면 요 부분 중에서 우리가 실수가 되려면 어느 부분이 0이 돼야 되는지 알겠어요? 요 부분이 예를 들어서 요 결과가 C 플러스 DI다 라고 얘기하면 누가 0이 돼야 돼요? 이번엔 D가 반드시 0이 돼야 되죠.
B.
C는 0도 실수예요. 0 돼도 상관없어요. 어떤 값이든 상관없어요. D가 뭐가 돼야 돼요?
0.
0이 돼야 된다는 게 조건이죠. 자, 그럼 D 부분이 I 부분이니까 I 부분에 해당하는 게 요거 맞죠?
네.
여기서 요거 요렇게 맞나요? 요렇게?
네.
네.
자, 우리 요 부분만 뽑아서 0 갖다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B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마 B는 0이 돼야 돼요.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허수 부분이 없어져야 돼. 그래서 요 D가 0이 된다는 요 포인트를 가지고 여기서 그 부분만 가지고 와서 0이라고 한 거야. 자, 그럼 여기서 B가 나눌 수 있네. 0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 말이 왜 들어갔냐면 B가 0이 아니므로 모든 항을 B로 나눌 수 있을까 없을까? 자, 0인 수는 절대 나누시면 안 돼요.
있어요.
0이 아니라는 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눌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자, 이 말이 없었다라면요. 얘 나누시면은 오류예요. 오류. 그렇게 푸시면 안 돼요. <laughs> 오류고 가는 거 아니야? 다 <laughs> 오류예요.
아니에요, 쌤.
<laughs> 자, 그래서 얘가 B로 나누시면 1, 1은 해서 이거 넘기면서 B로 약분하면서 B로 나누면서 그럼 1이 되고 얘는 원래는 여기서 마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1인데 넘겨서 어떻게 됩니까?
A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1 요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죠? 자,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입니까? 아, 1이라는 조건이 나왔네요.
1.
그쵸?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건 아니니까 다시 컬러 바꿔서 Z Z bar 구하고 싶어요. 그랬는데 Z는 A 플러스 BI고 요거의 켤레니까 A 마이너스 BI니까 고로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래서 얼마야? 1 찾았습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52번 풀어드릴게요.
네.
352번은요. 1 플러스 i의 50제곱인데 우리 요거에서 참조해야 되는 공식이 무엇이었더라? 무엇이었더라? 기억나시나요? 1 플러스 i의 제곱 얼마? 2i. 1 마이너스 i의 제곱 마이 i 이렇게 된다고 했죠?
마이 네.
자, 그럼 요거 보시면 이게 50승이라고 하면 제곱 띄고 나면 얼마가 남아? 25가 남죠. 그래서 요걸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1 플러스 i의 제곱에 이거에 25제곱, 그 다음 플러스 1 마이너스 i의 제곱 요거에 25제곱, 요렇게 정리가 가능하죠, 식이. 자, 그래서 요것은 얼마? 2i의 전체 25승 플러스 얘는 마 2i의 전체 25승 맞니? 근데 얘 계산 안 해도 0이다. 이거 막 전개 막 2에 25 쓰고 막 i 25 정리하고 이렇게 안 해도 0이다. 왜냐면 요 마이너스 보이시죠?
네.
요것만 요거랑 만나서 밖으로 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2i의 25고요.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 부분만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1에 25에 2i의 25라고 표현해도 되지 않니?
네.
그럼 요 부분이 마이너스 1이니까 요것만 쓰고 2i의 25 하니까 똑같은 거 빼니까 결과가 얼마?
빵.
0. 이렇게 간단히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문제는. 아시겠죠?
네.
모양은 같은데 부호만 다르고 지수가 홀수이기 때문에 이런 팁을 좀 가지고 문제를 풀면 쉽게 풀 수 있겠죠. I 25 정리하고 2 25 고민하고 이렇게 풀면은 계속 시간만 끌고 정리가 안 되니까 문제를 풀면 유형을 좀 기억해 주시는 것도 이런 유형이 있다라는 거 알겠죠?